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중년분들을 위한 한 끗 차이 코디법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셔츠나 티셔츠를 앞에는 넣고요. 뒷부분은 빼서 입는 겁니다. 이 중년을 세련되고 우아하게 코디할 수 있는 방법이며 이 배가 나온 부분으로 인해 허리가 거해 보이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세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앞에 옷은 바지 안에 넣고요. 뒤에 옷은 편하게 빼서 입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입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두 번째는 옷을 입었을 때 착용감이 편하게 느껴진다는 점이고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때 세련되게 보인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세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설명드린 대로 첫 번째 사진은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더구나 검정색의 하일까지 색상을 맞춰주니 더 다리가 길어 보이며 이 롱 길이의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니 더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첫 번째와 세 번째처럼 여름에는 이 블루 색상의 옷과 코디하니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이 두 번째 사진을 보세요. 역시 다리가 길어 보이는데 만약 셔츠를 앞에는 넣지 않고 입었다면 펑퍼짐하게 느껴지겠죠? 참고 바랍니다. 계속되는 앞에는 넣고 뒷부분을 빼서 입었을 때의 효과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도 앞에는 넣고 입은 모습을 보니 센스 만점인 것처럼 보이죠? 가지고 계신 옷들을 활용하여 코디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두 번째는 셔츠나 티셔츠를 반쪽만 넣어서 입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방법으로 옷을 입는 것보다는요, 옷에 변화를 줘서 센스 있게 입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입었을 때 시각적인 효과는 무엇일까요? 감각적이고 센스 있는 매력을 준다는 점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이 박시한 티셔츠나 셔츠와 코디하고 하의는 스키니하게 입기입니다.
박시한 셔츠와의 코디인데요. 이 중년이시라면 사진처럼 여유롭고 자유롭게 입고 싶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세련미와 우아함을 잃고 싶지 않는 분들을 위해 추천해드리는 코디 방법입니다. 계속되는 박시 셔츠와의 코디인데요. 이 세 분의 사진처럼 진과의 코디도 좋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여성분처럼 핑크색 하일과의 포인트로 개성 넘치게 코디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crop top과 코디하기입니다.
이 상체 부위를 강조하기 때문에 배가 나온 여성들에게도 잘 어울립니다.
Crop top과의 코디입니다. 와이드 팬츠를 입는 분이시라면 두 분의 사진처럼 짧은 기장의 crop top이나 티셔츠와 코디해 보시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요. 와이드 팬츠로 인해 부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세 개 사진은요. 만약 배가 많이 나온 중년분이시라면 배를 살짝 가릴 수 있는 기장의 상의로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진처럼 목걸이와의 코디는요. 이 목걸이의 시선이 집중되기에 날씬하게 보이게 합니다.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스커트 입기입니다. 이 계속되는 트렌드는 low rise 바지가 있는데요. 그러나 잘못 입게 되면 몸의 비율을 둘로 나눠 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스커트를 입으시면 이 상체가 길어 보이게 보기가 좋습니다.
세 개 사진은요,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스커트를 입었을 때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 준비한 사진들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세 번째 역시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스커트는요, 하체를 길어 보이게 하고요, 날씬하게 보이게 합니다. 계속되는 하이 웨이스트 옷의 효과입니다. 4개의 사진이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날씬하게 보이죠? 하체가요? 참고하셔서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스카프나 가방, 신발, 목걸이로 포인트 주기입니다. 연예인 장미 경우는요, 목걸이로 옷을 돋보이게 하는 코디 방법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액세서리 효과입니다. 두 개의 사진은 롱 진주와의 코디인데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첫 번째는 진주는 우아하고 지적인 매력을 줍니다. 두 번째는 롱 기장으로 인해 얼굴형과 신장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세 개의 사진도 마찬가지로 목걸이와의 코디인데요. 이 첫 번째는 목걸이로 인해 날씬하고 세련된 효과를 주었고요. 두 번째는 짧은 기장의 목걸이로 인해 클래식한 우아함을, 세 번째는 터프하며 개성이 넘치는 캐주얼 룩에 한층 더 세련미를 주었습니다. 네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목걸이와 함께 코디했을 때의 느낌입니다. 여름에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니 감각적으로 보이죠? 참고 바랍니다. 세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목걸이와의 중요성을 느끼시겠죠? 이 비싼 목걸이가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저렴한 목걸이라도 옷과 함께 코디해 보시면 멋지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발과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었을 때의 느낌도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 준비를 했는데요. 이 뜨거운 여름에 첫 번째처럼 hot pink 색상의 신발과 코디해 보시면 좋겠고요. 아니면 세 번째처럼 그린 색상의 백으로 포인트를 줘도 좋습니다. 어깨에 다른 옷으로 포인트 주기입니다. 이 어깨에 다른 색상의 옷이나 동일 색상의 옷을 걸쳐서 포인트를 주었을 때의 사진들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에서는 부티나게보다 귀티나게 외모에 신경 쓰라 라고 합니다.
일본의 야마다 오사무 역시 사람을 간파하는 기술에서 사람은 외관이 중요하다라고 외칩니다. 미국 격주간지 포춘은요, 미국 남성들이 외모에 쓰는 비용만 연 95억 달러, 즉 우리나라 돈으로 12조 원이라고 했는데요. 또한 아메리칸 이코노믹 리뷰에 실린 연구 조사에 따르면 능력이 같아도 잘생긴 사람은 못생긴 사람보다 임금을 10% 더 받는다고 했고요. 이 똑같은 죄인일지라도 미녀는 무죄를 받을 확률이 더 높다는 미국 자료도 있습니다. 이 세이노는 졸부처럼 돈과 상표만 걸치지 말고요. 전화 음성과 운전 습관과 의상 코디에서도 귀티나게 세련됨을 갖추라고 합니다. 패션 팬아시아였습니다.